살다 보면 겉으론 친절하고 다정한데 왠지 모르게 곁에 있으면 불편하고 조심스러운 사람들이 있죠. 처음엔 잘 몰랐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건 아닌데 싶은 사람들. 오늘은 그런 사람들 중에서도 뱀처럼 섬뜩하고 교활한 사람의 유형 7가지를 하나씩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혹시 내 곁에 있는지 조용히 마음속 점검해 보세요. 첫 번째는 피해자인 척하는 가해자입니다. 이 유형은요, 자신이 먼저 상처 주고도 상대가 조금이라도 반응하면 바로 피해자 코스프레를 시작합니다. 난 너를 위해 그랬을 뿐인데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니? 이런 말로 죄책감을 자극하죠. 정작 상처받은 건 나인데 오히려 내가 미안해지게 만듭니다. 이런 사람은 감정의 가해자이면서도 늘 본인이 억울하다는 태도를 유지합니다. 자신의 책임은 끝까지 외면하고 상대방이 느낀 아픔은 예민함이나 오해로 치부하죠. 결국 피해자는 말도 못 꺼내고 혼자 괴로워하게 됩니다. 무섭게도 이런 가해자는 주변 사람들로부터 불쌍하다는 동정을 끌어냅니다. 당신이 힘들어하는 모습조차 그들의 자기 연민 서사에 이용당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 이들의 눈물과 말에 속지 마세요. 진짜 가해자는 종종 가장 약한 얼굴을 하고 나타납니다. 두 번째는 도와줬던 것을 무기 삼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처음엔 정말 친절합니다. 도움도 주고 잘 챙겨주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친절을 조건처럼 꺼냅니다. 그때 내가 도와줬잖아. 내가 아니었으면 지금 넌 없었을걸? 언제부턴가 나는 늘 빚진 사람처럼 행동하게 됩니다. 도와주는 일은 참 고마운 일이지만 그 고마움을 언제까지 빚처럼 안고 살아야 한다면 그건 거래지 배려가 아닙니다. 이들은 당신의 감사하는 마음을 조용히 인질로 잡고 있는 거예요. 도움을 줬다는 사실을 들이밀며 당신의 결정권, 자율성, 심지어 감정까지 통제하려 합니다. 그들에게 고마운 마음을 품되 그 고마움에 끌려다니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진짜 도우려는 사람은 그것을 반복해서 언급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는 칭찬으로 지배하려는 사람입니다. 처음엔 정말 칭찬을 아끼지 않아요. 내가 특별한 사람인 것처럼 느끼게 하죠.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그 칭찬은 통제가 되기 시작합니다. 그건 너답지 않네? 내가 왜 그런 선택을 해? 칭찬과 실망을 반복하며 내 감정을 쥐락펴락하려 합니다. 이들은 감정을 고삐처럼 잡고 흔드는 데 능숙합니다.
처음엔 마음을 환하게 만들어주지만 그 칭찬은 조종이라는 목적에 기반해 있죠. 칭찬을 통해 당신이 자기를 더 의식하게 만들고 그 기준에서 벗어날 때마다 실망이라는 말로 죄책감을 유도합니다. 너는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니었잖아 라는 말은 사실상 내가 원하는 대로 행동해 라는 메시지인 경우가 많습니다. 칭찬을 먹고 사는 사람이 되면 그 칭찬에 목마른 인형으로 전락할 수도 있어요. 경계가 필요합니다. 네 번째는 남의 약점을 기억해서 이용하는 사람입니다. 편한 자리에서 무심코 꺼낸 이야기들, 힘들었던 과거, 한 번쯤 털어놓았던 내 감정들. 그들은 기억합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꺼내죠. 너 그때 그랬잖아. 나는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아. 언제 그걸 쓸까 싶던 말들이 칼이 되어 돌아옵니다. 이 유형은 신뢰를 미끼로 정보를 수집하고 그 정보를 심리적 무기로 바꾸는 데에 익숙합니다. 한번 친해지면 내 이야기를 쉽게 털어놓게 되잖아요. 그 순간부터 그들은 나를 해석할 수 있는 열쇠를 손에 쥡니다. 그리고 그것을 절대 잊지 않죠. 진짜 친밀한 사람은 당신의 약점을 보호하지만 교활한 사람은 그 약점을 보관합니다. 그리고 꺼내어 당신을 조종합니다. 쉽게 다가오는 사람일수록 쉽게 마음을 보여주지 마세요. 다섯 번째는 말을 애매하게 돌려서 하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들은 명확한 말을 하지 않아요. 그냥 내 생각일 뿐이야. 그럴 수도 있겠다고 느꼈어. 항상 여지를 남기고 결정적인 순간엔 나는 그런 의도가 아니었어라고 빠져나갑니다. 말이 모호한 사람일수록 나중에 마음 다치기 쉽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책임지는 걸 꺼립니다. 정확한 표현을 피하는 이유는 언제든 발을 빼고 나갈 구멍을 남겨두기 위함이죠. 애매한 말 뒤에 숨은 건 확신 없는 배려가 아니라 고의적인 회피인 경우가 많습니다. 나중에 문제가 생겨도 그건 내 해석이지 난 그런 뜻 아니었어라며 당신을 혼란스럽게 만들죠. 이들은 언어를 진심이 아니라 도구로 씁니다. 의도를 흐리고 책임은 지지 않고 결국 상대만 남겨두는 방식. 말이 모호한 사람일수록 마음을 단단히 지켜야 합니다. 그들은 말보다 행동이 훨씬 차갑습니다. 여섯 번째는 이간질하며 자신을 높이는 사람입니다. 나에게는 B의 흉을 보고 B에게는 나에 대한 걱정을 가장해 험담을 합니다.
그 사람 요즘 이상하지 않아? 너만 믿고 하는 말인데. 결국 사람 사이를 멀어지게 만들고 자신만 중심에 남으려 하죠. 그런데 본인은 늘 중립인 척합니다. 이간질은 관계를 무너뜨리는 교활한 방식입니다. 이들의 목적은 단순히 남 흉보는 게 아닙니다. 자신의 위치를 공고히 하려는 의도가 깔려 있죠. 사람과 사람 사이의 신뢰를 조금씩 무너뜨려 결국 자기만 믿게 만들려는 구조를 만들고자 합니다. 겉으론 모두를 챙기는 척하지만 실제로는 사람들 사이를 갈라놓으며 조용히 왕국을 세워요. 이런 사람 곁에 있으면 누가 적이고 누가 아군인지 헷갈리게 되고 결국 모든 인간관계에서 피로해집니다. 가장 조심해야 할 건 겉으로는 다정하고 균형 잡혀 보이는 그들의 말. 그 말 속에 진짜 의도는 없습니다. 오직 전략만 있죠. 일곱 번째는 앞뒤 말이 다른 사람입니다. 나에게는 따뜻한 말을 하고 다른 사람 앞에서는 나를 깎아내립니다. 그 사람은 내 사람이야 라고 하면서 뒤에서는 그 친구 좀 별나라고 말하죠. 이중적인 태도로 여러 관계를 따로 관리하는 사람. 겉으론 웃지만 속으론 날 소모품처럼 여길 수 있습니다. 한결같지 않은 말과 태도 반드시 주의하세요. 이런 유형은 모두에게 잘 보이려는 욕심이 큽니다. 당신에게는 든든한 존재처럼 굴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필요할 때만 그렇습니다. 그들은 상황에 따라 말도 태도도 바꾸고 심지어 사람의 평판조차 쉽게 바꾸죠. 특히 무리를 이끄는 자리에 있거나 정보가 많이 오가는 위치에 있는 사람일수록 이런 이중성을 더 교묘하게 활용합니다. 가장 무서운 건 그들이 당신의 편인 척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 가장 먼저 당신을 외면할 사람이기도 하죠. 말과 태도 그리고 행동이 일치하지 않는 사람은 절대 곁에 오래 두지 마세요. 지금까지 뱀처럼 교활하고 야비한 사람들의 유형 7가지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런 사람들의 공통점은 하나입니다. 겉으론 다정하지만 속은 차갑고 이기적이라는 것. 함께 있으면 이유 없이 불편하고 내 마음이 점점 무너지는 기분이 든다면 그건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진짜 독은 말에 스며 있고 진짜 칼은 친절 속에 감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섬뜩한 분위기를 풍기면서도 탐욕스럽고 교활한 자들은 대부분 냉정하고 비인간적입니다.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우리는 이런 사람들을 인정해야만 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주변에 있다면 반드시 피해야겠죠. 오늘 함께 알아본 이 지혜들이 당신의 삶에 더 안전함과 평화로움을 가져다 주길 바랍니다. 당신의 마음과 삶이 언제나 온전하게 지켜지기를 기원합니다.